다양한 매물 접수 환영합니다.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새로운 매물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답사는 하루 전에 꼭 전화문의 미리 주고 오시고요. 저희 당진 명동부동산에 매물 접수해주시면 거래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당진 명동부동산 되겠습니다. 매물 접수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충청남도 예산시에 위치한 전원주택인데요. 이렇게 멋진 산이 양쪽으로 펼쳐지면서 넓은 텃밭과 그리고 대지 면적을 가지고 있는 오늘 전원주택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전원주택은 이렇게 전원주택을 등지고 봤을 때 이렇게 왼쪽으로 텃밭 이용하시고 대지 위에 주차장, 태양광, 그리고 전원주택 잔디마당 이렇게 이용하고 있는 세대인데요. 태양광 지금 이용을 하고 있으니까 나중에 오셨을 때 온풍기 설치하시면 난방비 좀 겨울에 좀 절감도 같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태양광 있으니까 전기요금 기본요금으로 나올 수 있는 세대인 것 같고요. 태양광 밑쪽으로 해서 지금 주차장 형식으로 이용을 하고 계신 공간 모습 보여드리고 그 옆쪽으로 저희 텃밭 모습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마당에 정원 만들어서 잔디마당 꽃밭 가꾸시고 그리고 이 왼쪽에는 텃밭 가꾸셔가지고 맛있는 채소나 과수나무 이렇게 심어가지고 가꾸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른쪽으로도 산, 왼쪽으로도 산, 주변에 온천 하러 다니시기 너무너무 좋아요. 이쪽 주변 온천 많이 오시거든요. 온천 다니시고 등산도 하러 다니시고 또 예산에 또 예당호 저수지가 또 있잖아요. 그래서 저수지도 구경 가시고 관광지가 워낙 많은 충청남도 예산시 위치한 오늘 전원주택입니다. 그리고 백종원이 한번 예산군 다녀가서 예산시장에 요즘 맛있는 거 정말 많이 팔잖아요. 디저트도 많이 팔고. 그래서 주변에 구경하실 것도 많은 오늘 주택이라는 점 같이 소개를 시켜드리고요. 전원주택은 이렇게 텃밭, 그리고 정원, 주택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차장도 굉장히 넓어서 안쪽으로까지 이렇게 깊게 주차하시면 큰 차 6대도 주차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넓게 이렇게 포장이 잘 된 주차장 모습 함께 보여드리고요. 앞쪽으로 이렇게 잔디마당 그리고 수도시설 마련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길에 이렇게 포장도로에 접해져 있는 모습까지 함께 같이 보여드립니다. 봄이랑 여름에 엄청 예쁜 수선화부터 시작해서 야생화들이 많이 핀다고 해요. 많이 지금 심어놨고 연산홍도 밑에 소나무 밑에 보이시죠? 연산홍도 진짜 빨갛게 예쁘게 핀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봄에는 또 예쁜 모습으로 또 전원주택 변할 오늘 그런 주택이고요. 이렇게 멋진 산 아래 있는 조용한 마을에 있는 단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예요, 여러분. 그리고 깔끔하게 2층 다리 아프시잖아요. 그냥 단층 세대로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튼튼하게 지은 철근 콘크리트 세대이고, 여기는 매도자님이 직접 거주를 위해서 건축하신 오늘 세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되게 신경을 많이 썼고요. 주택 앞쪽으로는 이렇게 돌데크 이용하고 있고, 주택 뒤쪽에 또 숨어져 있는 또 사생활이 보호되는 그런 주방과 연결된 데크 시설이 또 뒤에가 넓게 있어요. 그래서 그 공간에서 막 콩도 말리시고 은행도 말리시고 고추도 말리시고 가족분들 오면 바베큐 파티도 하시고, 좀 뒤쪽에 있기 때문에 앞쪽으로 이렇게 펼쳐져 있는 공간이 아니라 좀 사생활 보호되는 공간으로 뒤쪽 공간을 또 이용을 하실 수 있다는 점 함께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바퀴 돌아서 이제 전원주택 뒤편으로 함께 가볼게요. 주변에 또 먹을 것들 구경할 것도 많고, 온천, 특히 여기가 물이 또 유명해요, 예산이. 그래서 덕산 온천 다니시기도 좋고, 내포신도시도 또 가까워서 그쪽에 또 혹시 출퇴근하셔야 되시는 분들이 있으면 거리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쪽이 공기 좋고 조금 산세가 워낙 좋아서 일부러 찾아오시는 분들도 많아요. 이쪽 전원주택지가 많거든요, 전원주택이. 그래서 조금 마을에 이렇게 오셔가지고 주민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잘 지내실 분 함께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보조주방에서 이 뒤쪽으로 이어져 있거든요. 이쪽 데크 시설이. 그래서 깔끔하게 이용할 수 있는 뒤편 공간 모습 보여드리고, 지금 비닐하우스는 국유지 위에 올라가 있어서 저희가 매수할 수 있는 토지 위에 올라가져 있는 건 아니지만 영상에 지금 매도자님이 그냥 쓰고 계시니까 영상에는 표기를 같이 함께 해드릴게요. 그 비닐하우스 거의 절반 이상이 국유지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뒤편으로 해가지고 다용도실 옆쪽으로 이 화목보일러, 기름 보일러실로 가는 이 뒤쪽 창고도 있고요. 안쪽 모습 천천히 보여드리고, 안쪽으로는 이렇게 수도시설도 있네요. 창고 형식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다는 거.
저희 텃밭도 지금 전이 136평 정도 되는데 3분의 그 저희 면으로 지금 쓰고 있는 면적 중에 3분의 1 정도가 국유지예요. 화목 보일러 그리고 기름 보일러 겸용 사용하고 있는 집입니다. 그리고 태양광 설치돼 있으니까 난방비 좀 온풍기 가져다 놓으시면 따뜻한 열 위로 올라오니까 난방비 좀 절감을 좀 태양열로 하실 수도 있는 오늘 그런 집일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밖으로 나가면 저희가 쭉 해서 한 바퀴 돈 모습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주차장 겸 태양광 있는 쪽으로 이렇게 나오게 돼요. 그래서 주차도 넓게 하실 수 있고 이렇게 해 들어오는 모습이 이렇게 보이시죠? 제가 오후에 갔는데 이제 오후에 이렇게 좀 많이 들어오고 지금 마을상수도 이용하고 있는 오늘 집입니다. 단층 세대 철근 콘크리트 집으로요. 건축 연면적 99.18제곱미터로 30평의 면적 가지고 있어서 방 3개, 욕실 2개 구조 가지고 있는 아파트 30평형 구조의 전원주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주변에 온천 다니시기, 등산 다니시기도 좋고 예산 또 예당호 있으니까 그쪽에 또 산책도 다니시고 가족분들 관광지가 많은 오늘 예산군에 있는 주택입니다. 요즘에 예산 또 백종원 왔다 가서 예산시장도 많이 놀러 오시잖아요. 먹을거리도 많고 조금 이제 잘 나가는 군이 돼가지고 좀 국민들을 위해서 좀 이게 복지 이런 것도 좀 빵빵해졌더라고요. 이사 오시면 또 예산에 또 놀러 다니시고 또 주변에 또 당진, 서산, 또 바닷가도 가까우니까 또 다니시기도 좋은 오늘 그런 매물입니다. 이렇게 거실에서 본 view 모습이고요. 앞집이랑 또 거리가 꽤 있기 때문에 전면 모습 답답하지 않은 형태로 이용하실 수 있고 지금 메인 욕실은 이쪽으로 해서 아일랜드 식탁을 그냥 식탁으로 이용을 하고 계셨고요. 안쪽으로도 넓게 주방 있으니까 그쪽 보여드리기로 하고 작은 방 모습들 먼저 보여드릴게요. 철근 콘크리트의 단층 세대이고요. 그리고 반대편 작은 방, 그리고 중문 열고 들어가면 안쪽에 편백 찜질방을 지금 사용을 하고 계세요. 이쪽 공간까지 해서 보여드리고 노래방 기기가 또 있더라고요. 전원주택의 묘미죠. 이렇게 뻥뻥 노래 불러도 민원 하나 없이 좀 할 수 있는 게 오늘 이런 전원주택의 장점일 것 같습니다. 여기 방에는 안쪽에 붙박이장이 있고요. 편백 찜질방을 지금 사용하고 계셔서 제가 촬영은 한번 해봐 드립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찜질기가 들어갈 정도로 방이 좀 넓은 크기의 오늘 전원주택이고요.
그리고 냉장고 이렇게 넣을 수 있는 냉장고장, 그리고 중문 열고 들어가시면 또 보조 주방, 그리고 또 손님들 오셨을 때 대접하는 공간이라고 해요. 수납장, 그리고 냉장고 2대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옆쪽으로 아까 그 화목 보일러, 기름 보일러실과 연결되는 공간으로 들어가는 문이 또 있고, 이쪽 옆쪽으로 가스불 옆쪽으로는 데크 시설과 이어지는 문입니다. 이쪽에도 방충망 설치되어 있고요. 나가게 되면 데크 시설과 이렇게 연결이 돼서 날씨 좋을 때는 또 밖에서 바베큐 파티 하시고 보조주방과 연결되어 있으니까 동선을 최소화로 해가지고 전원생활 좀 즐기실 수 있는 오늘 그런 집일 것 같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싱크, 그리고 가스 레인지까지 있는 보조주방 모습이고요. 넓은 6인용 식탁 들어와도 자리가 넉넉한 오늘 뒤편 공간이에요. 세탁실 그리고 팬트리 공간 이용할 수 있는 지금 뒤쪽 창고 모습, 이쪽 문을 또 열고 들어가면 아까 그 화목 보일러 있는 그 공간으로 이어집니다. 수도시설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좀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았던 좀 실용적인 구조의 오늘 전원주택 실내 모습 보여드렸고, 안방 모습도 이렇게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방 내 이제 욕실 모습까지 해서 방 3개, 욕실 2개 구조의 오늘 전원주택입니다. 햇빛이 정말 가득 들어와서 좀 따스한 느낌이 진짜 많이 드는 집이고요. 안방 크기 넉넉해서 안방 면적 이렇게 천장은 편백 시공이 되어 있는 면적이라는 점 보여드리고, 드레스룸이 또 있어요. 붙박이장이 또 있고 옆쪽으로는 행거해놔서 옷방으로 이렇게 쓰시는 공간 보여드리고, 왼쪽으로 또 가면 안방 내 욕실 모습까지 이렇게 해서 같이 보여드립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매물 예산군에 위치한 예산 천사전원주택이었습니다. 생산관리 지역이 남서향 세대로 대지 840제곱미터 외에 나머지 전 면적 표기해드렸고요. 건축 연면적 99.18제곱미터로 단층 세대입니다. 건축 사용 승인일은 17년도예요. 그리고 상수도 이용하고 있고, 그리고 화목 난로와 기름 보일러 겸용 사용을 같이 하고 있다고 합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단층 세대고요. 방 3개, 욕실 2개, 주차장 있는 예산군의 햇빛 가득 따스한 기운 넘치는 오늘 주택이에요. 넓은 데크시설, 잔디마당, 산 아래 있는 마을 전원주택입니다. 보조주방이 굉장히 넓게 있고요. 넓은 텃밭, 그리고 텃밭 옆에 넓은 국유지도 같이 좀 쓰고 있는 집이라 텃밭을 좀 넓게 쓰고 싶은 분들께 좀 추천을 드립니다. 면소재지 편의시설 한 8km 이내 이동하시고 고덕 톨게이트 17km, 서서울 톨게이트에서는 102km 정도 소요가 되네요.
별장이나 세컨하우스 등으로도 쓰기 좋은 오늘 매물입니다.